메뉴 가격 안 보고 시키고. <laughs>
자, 스스로 이루셨어. 오자마자 들른 곳은 여기 메밀향기입니다. 오자마자 먹는 거부터 찾는 우리 HongdoBabsang 첫 번째 밥집입니다. 제대로 먹거리 여행이죠? 여기는 이렇게 팝니다. 우리는 오늘 뭐 먹자? 네, 막국수 맛있게 드시는 법이랑 황금 비율인가봐. 메밀 직접 뽑으신 거래요.
진짜?
기대가 된다. 어. 우와, 냄새 진짜 좋아. 어. 김치 진짜 맛있어 보인다. 네.
내 블로그거든요.
아, 네.
가게 소개라든지 메뉴 소개 같은 게 나와 있어요.
아,
아, 네. 여기 수저통이 있는데 젓가락만 한가득이겠네. 놀라지 마시고 숟가락은 따로 주십니다. 숟가락은 먼저.
숟가락을 연김에 좀 꺼내주시지요?
아, 그러게. 그랬어야 되는데. 저에게 부족합니다, 아직. 하하. 김치전 냄새가 나. 네.
묵은지로 했다고 하셔가지고 진짜 묵은지 맛이.
음. 음. 오. 다시 못 들게.
오, 김 풀풀 나요.
오, 이쁘다.
먹어볼까?
네. 잘 먹겠습니다.
땅.
두 장이네, 이거.
아, 두 장이야?
어, 이거 두 장 있어요. 아... 어떠신가요?
음, 맛있어.
맛있으세요? 진짜? 음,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묵은지가 묵은지 즙이 나올 정도로 너무 맛있어요.
김치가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묵은지가, 그치? 되게 신선해 보여.
양배추, 어? 우리 아빠가 자주 해주는 양배추 김치야.
어? 아, 진짜? 양배추김치야? 어, 그러네? 배추김치가 아니야?
음, 되게 시원한데?
음, 진짜 맛있다. 감자옹심이.
아니, 아니, 사진을 찍어야 돼요.
음, 대기 중이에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심이. 오, 맛있겠다.
오빠가 옹심이 좋아해가지고 내가 옹심이 집을 한 거 아니에요.
맞아요. 이거는 제 픽입니다. 감사히 먹겠습니다. 아, 고소해요. 들깨 너무 좋아요. 음.
감자 맛이 엄청 많이 난다.
그니까. 와, 고추가 달아. 아, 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
요게 두 국자 반 정도 될 겁니다.
아, 아까 써있던 거. 네.
다 넣어도 돼요.
아, 감사합니다. 엄청 맛있어 보인다. 아니, 양이 엄청난데? 부을겠습니다.
그 정도?
음, 이 정도면 되겠지? 오, 와우, 엄청나요. 아, 진짜 맛있게 잘 먹는다.
먹어봐.
네. 와.
이거랑 같이, 메밀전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음. 아니, 양념이 진짜 달달하고 맛있다.
음!
어, 내가 아는 그 막국수 맛이 아니야.
그러게.
조금
처음 먹으면은 맛있을 맛있네.
고추장 맛이 느껴진 것 같긴 한데 맵지 않, 않고 달아. 한 이 정도 남았는데 여기에 이 레시피대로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기름?
식초 한 번, 겨자 한 바구, 식초 한 바구.
초.
음.
오, 맛있겠다.
드셔보셔.
네. 참기름이 아주 좋아. 이거 참이지?
음, 음, 음,
그치? 달고 짜고 고소하고 맛있어.
음, 맛있다.
진.
근데 원래 기본 양념 자체가 맛있어가지고 이건 딱 일반 기본 맛있는 막국수 맛.
음, 맞아. 일반 기본 맛있는 막국수 맛.
<laughs>
<laughs> 너무 맛있었습니다. 다 먹었어. 뚝딱이쥬. 아, 따뜻해졌어. 해가 떴어요. 너무 감사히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자, 우리 다음 코스는 어디죠?
경포대로 갑니다.
경포대 고! 벚꽃 보러 갑시다!
이거 다 벚꽃나무인데 아직 안 폈네요.
마무리할
<laughs>
<laughs> 다음 주에는 다 필 텐데 그때는 사람이 너무 많을 것 같기도 하고 한 주 일찍 왔는데 그래도 예뻐.
어. 음, 오늘은 사월 사일입니다.
그치?
사월 사일에 강릉은 이렇습니다.
어, 여기 전구를 달아놨어. 이거 밤에도 볼 수 있게 벚꽃핑 축제가 벌어지고 있는 경포 벚꽃핑!
여기도 아마 벚꽃 축제를 할걸? 아, 벚꽃 피면 진짜 예쁘겠다.
와, 예쁘다. 어, 여기 벚꽃 폈으면 진짜 예뻤겠다. 어, 여기 다음 주에 여기 자리 치열하겠는데. 피크닉 매트. 아, 이거 밤에 또 이거 조명도 켜지나 봐요. 와, 여기 안에 뭐 들었지? 궁금하다. 어, 여기 담요 같은 거 있구나.
아,
나의 벚꽃핑 찾기. 나의 벚꽃핑은 옆에 있지.
그냥 써도 되는 왜?
오, 이런 것도 할 수 있나 봐요. 벚꽃 네컷, 벚꽃 타투 스티커. 아, 피크닉 대여 저기 있네. 타로 체험도 있고. 햇빛이 따스워서 너무 좋다. 어, 어, 어,
갔어?
어, 갔어.
갑자기 왜 온 거야?
그러니까 방금 벌이 와이프 꽃인 줄 알고 왔다 갔어요.
아니거든.
응. 응, 많이 무서웠지.
카메라에 왔거든.
벚꽃이 핀 곳을 찾아 떠나보겠습니다.
어. 근데 안 보여, 얼굴이.
<laughs>
은지 언니가 강릉에 벚꽃 많이 폈다 했는데.
물어보자. 도대체 어디였냐고. <laughs> 팝콘 같이 <laughs> 똑같은 얘기하려고 그랬어.
팝콘 같아. 아, 그래가지고 팝콘을 저기서 나눠준 거구나.
아, 벚꽃이 팝콘 같이 생겨서 피지 않았지만은 밥 먹고 걸으니까 너무 좋아요.
어, 벚꽃 진짜 많이 폈을 때 오면 너무 예쁘겠다.
맞아요. 근데 그때 여기 사람도 많겠지. 어? 자전거다. 엄마 아빠는 위대하다. 폭삭 속았수다. 그냥 봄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직 추워요. 일찍 오시는 분들 옷 챙겨오세요.
저기 벚꽃 축제라고 써있어.
어? 그러네? 경포대 벚꽃축제.
발음이 조금.
경포대 벚꽃축제. <laughs>
<laughs>
여기 먹거리 파는 데인가 봐. 나 경포대 처음 와봐. 이렇게 올라가면 이거 있는 것도 처음 알았어. 경포대에서 바라보는 view. 예쁘네 여기. 너가 제일 예쁘다. 거기 계신 너님, 예쁘신 너님 귀여워. 어머, 머리를 왜 가르십니까? <laughs> 도망간다 너님, 도망가지 마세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이게 걸어서 가면은 칠 킬로미터 걸어야 돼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마라톤이에요, 마라톤.
그래서 다시 차를 끌고 나서 저쪽 반대편 주차장이 있는 쪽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아, 아까 밥을 안 먹어가지고 그래서 우리는 회를 먹을 수 있는 거죠? <laughs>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도망간다.
이보시오! 춤을 춰주시오!
마, 오빠 뛰지 마. 경포는 벚꽃이 아직 안 펴서 허난설헌을 가보려고 합니다.
뭐?
오로라 헌터처럼.
벚꽃 헌터.
<laughs> 벚꽃 헌터 같아.
우리는 바로 벚꽃 헌터다.
<laughs>
벚꽃을 찾아 떠나는 여행. 허균과 허난설헌 기념관으로 왔습니다. 여기는 좀 더 벚꽃이 많이 피어있는 것 같아요. 바람 부는 거는 똑같네요.
근데 여긴 좀 춥다. 진짜 우리 피크닉 할 수 있어.
<laughs> 와, 여기 나무 엄청 크다. 우후. <laughs> 어마? 허난설헌 그대보다 더 아름다운 홍도씨가 왔어요.
되게 좋아요. 소리 자제 부탁드립니다.
홍도씨 자주 해달라고 알았어.
자제.
<laughs>
자제해.
희락. 우와, 여기 뭐야? <gasps> 우와, 여기 너무 예쁘다.
여기 완전 만개하면 엄청 예쁘겠다.
우와. 여기 허난설헌 기념관 꼭 오세요. 여기 진짜 예쁘네요.
어.
그리고 더운 날 와도 너무 시원할 것 같은 게 여기 나무가 진짜 많아. 와, 어떻게 이렇게 크지? 나무들이?
다 뭔가 흰색에 핑크 아니면 하늘색 입고 있어.
음, 맞아. 우리도.
어. 큐. 큐가 뭐야?
뭐 어때요? 여우랑만 있는데 뭐 어때요?
마흔 살 아재 큐.
마흔 살 아니에요. <laughs> 아주 한참 멀었거든요. 마흔 살. 여기 난설헌 기념관에서 바로 경포호로 이어지는 길이. 차라리 아예 이쪽으로 와서 걸어가도 좋겠다.
아.
차를 여기 난설헌에다가 하고 여기서 제일, 지금 제일 많이 핀 것 같은데 이거?
오, 예쁘다.
그치? 하늘색, 초록색 배경에 하얀색과 핑크색 꽃. 여기 길 너무 좋다. 옛날 길 느낌에. 진짜. 사진을 안 당겨? 가세요. 저는 저의 목적을 다 하겠어요. 나의 예쁜 공주님을 촬영에 담는 것, 그것이 나의 사명이다. 안녕. 길바닥이 핑크야. 홍도님이랑 잘 어울리는 길이야.
핑크 카페.
핑크 카페. 결국 제일 공영주차장에 왔습니다. 평일에는 중앙시장 근처에 노상에 대도 된다고 해가지고 그쪽 가보고 있었는데 오늘 금요일인데도 사람이 너무 많아요. 감사합니다. 인심 좋네. 갑자기 지나가는데 과자 주셨어요. 음, 엄청 맛있어. 오버웨이 귀엽다. 오늘의 카페. 첫 카페죠? 안녕하세요. 우와, 여긴 타르트가 유명한가 봐요.
타르트는 저희가 준비해놓은
귀여워요. 커다란 타르트를 의미한대요. 뿌이. 포장도 됩니다. 이렇게 저희는 포장해서 한 번에 가져가서 먹겠습니다. 이번엔 시장에 가서 회를 찾으러 갈 겁니다. 다 들고 피크닉 갈 거예요. <laughs>
거예요.
오, 유성상회. 여기 세트가 이렇게 팔아요.
그러면은 참돔이랑 도다리랑 숭어 이렇게 돼요?
네, 여기 마스카와라고 이제 껍데기 부분을 불로 태워가지고 조금 이제 겉바속촉 느낌을 먹을 수 있게 해주시는 그런 게 있는데 저희는 그냥 회를 먹겠습니다. 사장님 얼굴을 걸고 하는 유정상이에요. 이렇게. 얘가 도미래요. 국내산이 이렇게 살짝 어둡답니다. 완전 어두운 거는 또 중국산이니까 조심하시고 핑크빛이 도는 게 일본산이래요. 근데 저희가 먹는 건 국내산. 별빛이 가득한 아이네.
어, 진짜.
비, 그치? 비늘 별 같아. 맛있게 먹어줄게.
<laughs>
<laughs> 사장님이 조선호텔 십일 년차 셰프로 일하셨을 때 되게 손질이 엄청 빠르십니다. 회까지 득! 아, 갑시다. 피크닉 가자. 여기다 깔면 먹을 수 있겠는데 저기는 바람 장난 아니야. 날아갈 것 같아.
아, 그래? 안 되겠다.
낭만 미쳤다.
좋은데?
<laughs> 저희 나가서 먹으려고 했는데 우리 해수욕장 가지고 피크닉 다 가져왔거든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회가 날아다닐 것 같아서 <laughs> 바닷가 잘 보이는 주차장으로 왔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아요. 저기 멀리 바다가 보이고 깔끔하고 안정적이게 드리는 일이었나 <laughs> 싶은 열심히 사진 찍는 중입니다. 밖은 되게 추운데 차 안에는 되게 따뜻해가지고 너무 좋네요. 이래서 차박하나 봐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laughs> 잘 먹겠습니다 여보.
맛있게 드세요.
여보 덕분에 먹는 공짜회. 공짜회입니다.
우와, 이게 도다리.
도다리가 이 지금 철이라고 하죠? 도다리.
음, 맛있어. 이거 뭐야? 이렇게 쫄깃쫄깃 맛있어?
되게 꼬들꼬들하다.
응, 응.
이게 뭐지? 이게 광어인가?
다 맛있어.
어! 어, 뭐 이렇게 말랑말랑해.
응?
음, 너무 맛있다. 도다리가 이게 뼈 때려 먹는 거라고 아까. 음. 우리 도다리랑 숭어랑 참돔 이렇게 세 가지거든요. 오만 원 세트입니다.
쫄깃쫄깃한 게 참돔이고 여기 말랑말랑한 게 숭어인 것 같아.
음. 숭어인가? 음. 원래는 오징어 회를 먹고 싶었는데 금어기 시즌이래요.
금어기.
아쉽지만 숭어를 선택했는데 숭어도 맛있어.
응.
와이프 덕분에 이런 것도 체험해보고 너무 감사하네요. 저희는 저희 와이프가 정확하게는 리뷰 체험단을 되게 십만 원을 어떻게 여행하나 생각하셨을 텐데 리뷰 체험단으로 모든 가게를 예약해놨습니다.
이게 미리 여행을 잡아놓으면 리뷰 체험단을 이제 신청하기가 쉬워요.
왜냐? 리뷰 체험단이 어디 어디가 있었죠?
강남 맛집, 레뷰, 리뷰 노트, 슈퍼 멤버스라는 거는 당일 가서 해도 되는. 그거는 근데 이제 블로그 지수에 따라서 단계가 나눠져요.
음.
지수가 높으면 백 퍼센트 공짜, 만약에 조금 낮으면 뭐 칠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음. 그 사이트들은 본인이 신청을 하는 거예요. 신청을 하고서 거의 당첨됐다는 연락이 오면은 가서 먹고 이제 블로그든 에스엔에스든 조건이 써 있어요. 상세하게. 그거를 작성해가지고 후기를 남겨주는, 리뷰를 남겨주는. 와이프가 글을 되게 잘 써요. 블로그 지수도 되게 높고
아직은 초보입니다. 근데 나는 원래부터 음식점 가면은 사진 찍고 이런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초보인데 음식 나오는데 바로 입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잘 못할 것 같아요. 왜냐면 와이프는 음식이 나오면 일단 사진 찍고 예쁘게 이제 플레이팅도 하고 그 다음에 사진을 또 찍고 가게 분위기도 찍고 이런 거를 워낙 항상 해왔던 거라 이제 재능을 살린 일인 거죠.
응. 오빠도 나랑 연애할 때 항상 사진 찍는 거 기다려줘가지고.
맞아. 가만 <laughs> 기다렸다가 다 찍으면 먹고 그랬거든요.
<laughs> 나에게 딱 맞는 걸 발견해가지고 행복하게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여러분들 여행 짜실 때 이런 거 미리 이제 준비해 놓으셨다가 가시면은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도 체험해 볼 수 있고, 생각보다 하는 가게가 되게 많더라고요. 어? 이 가게가 해? 할 정도로 좀 유명한 가게들도 되게 리뷰, 리뷰 체험을 많이 하고 있고, 물론 거기는 이제 좀 경쟁률이 세겠죠?
음.
지원하는 사람도 많고. 이번에도 여보 신청할 때 경쟁률 셌어요?
아, 안 된 것도 있는데 안 되면은 이제 기간이 여유로우니까 다른 데도 신청해놓고 이래서 이번에는 다섯 개 다 성공했어요.
음. 음. 음.
금요일 아침, 점심, 저녁, 토요일 점심, 저녁, 그리고 배낚시까지.
배낚시가 대박이야. <laughs>
음. 우리가 통영 거제 갔을 때는 내가 아직 블로그 초보라 몇 개 당첨이 안 됐었는데 이번에는 하고 싶은 데 다 당첨이 된 것 같아요.
맞아. 정말 블로그를 꾸준하게 했어요, 와이프가. 이게 그냥 된 건 아니고 그동안 정말 글을 많이 썼거든요. 그냥 시작한 지 이제 몇 개월 됐지?
작년 오월, 유월부터 시작한 것 같은데?
음, 어, 일 년 된 거죠.
일 년 다 돼간다.
어, 일 년 거의 다 돼가네요. 총 조회수 오만 명이 넘어갔죠?
네, 좀 잘하는 사람들에 비하면은 적은 건데 그래도 소소하게 먹고 싶은 거 먹고 메뉴 가격 안 보고 시키고.
음.
<laughs>
자, 저희 결혼하고서 와이프가 메뉴 금액 안 보고 시키고 싶어라고 한 적이 있어요. 그 얘기 듣고서 소원을 들어주고 싶었는데 스스로 이루셨어.
네.
<laughs> 결혼하고 나서도 여러분들 연인 때같이 데이트한다는 그런 느낌이 없다는 사람도 많은데, 리뷰 체험단을 하면은 거기 가는 게 데이트가 돼서 그 새로운 동네를 또 가볼 수도 있고 뭔가 탐험하는 느낌도 있었어요.
응. 그래서 요즘같이 날씨 좋을 때는 막 삼청동 이런 데로 많이 신청을 해놔.
음. 음. 얼마 전에도 삼청동 새로 생긴 카페 갔었는데 진짜 view 좋더라고요.
<laughs>
가게도 진짜 좋고 복 받았습니다. 복 받았어요. 여러분, 그 복은 그냥 찾아오지 않습니다. 얼마 전에 폭삭속았수다에서 보셨죠? 김선호 배우님이 하시는 거 보셨죠? 복은, 운명은 만들어내는 거다. 노력해서.
음, 갑자기요?
아무튼 그래서 저희는 이걸 먹고 또 아까 카페에서 받은 것도 또 먹고 숙소로 가서 저녁을 또 먹으러 갈 거예요.
배 터지는 여행입니다.
원래 여행은 먹는 맛이지. 오버웨이시라는 카페 아까 거기 갔었죠? 여기는 타르트가 전문점입니다. 엄청 큰 타르트를 팔고 있는데, 네.
열으셔도 돼요.
우와, 감자 타르트다.
이게 감자, 어, 감자 타르트였어.
음, 감자 타르트 이렇게 해바라기처럼 이렇게 해놓은 게 킥인 것 같아요, 이 가게. 어, 냄새 진짜 좋다.
더.
너무 맛있겠다. 초당 옥수수, 옥수수 가운데 박힌 거 보이세요?
강릉하면 옥수수죠.
지금 배불러가지고 뭐 하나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방부제를 전혀 쓰지 않아서 냉...
건강하네, 건강. 건강하면 살 안 쪄.
여기는 시원한 상태로 먹는 게 제일 맛있다고 써있네.
어, 그럼 지금 먹으면 딱이잖아.
음, 딱일 것 같죠?
에그 타르트.
오, 안에는 기본 아, 이거 에그네. 찰칵 하트까지. 찰칵.
계란찜 같아.
와, 옥수수 향 진짜 좋다. 아니 이거 페스츄리도 너무 바삭하고 맛있어.
그니까.
소양옥수수 먹으면은 근데 그냥 옥수수처럼 아삭아삭 이렇게 씹히는 느낌이 아니고 쫙쫙 씹힌단 말이야.
아.
그 즙이 즙처럼 씹힌단 말이야 얘는. 근데 그거랑 이 페스츄리 바삭이랑 잘 어울려.
아까 안 드신다고 하신 분.
네. <laughs> 손!
<laughs> 지금 긁어먹고 있습니다.
자.
없어서. 그러면 이것도 맛이 완전 다른 거잖아.
그러니까 어 안에 감자 들어있겠다. Oh my god.
근데 오빠가 진짜 구황작물을 진짜 좋아하네.
구황작물이라고 하면은 약간 어른 같.
구황작물남. 구황작물남이에요. 차 사면은 그냥 차에만 나와가지고.
음. 그러니까 밥, 밥 집에서 안 먹어.
<laughs> 어, 차 사서 막 신나가지고 막 여기에 나와서 먹는 거 아니야?
도시락 싸가지고. 어.
굳이 굳이.
그니까 굳이 나가서 어디 가가지고. 그것도 좋지.
아니 그냥 아파트 주차장에서.
오늘은 저희 아파트 주차장에 와봤습니다.
<laughs> 웃기겠다.
오늘의 HongdoBabsang. 오, 저희 숙소입니다. 오. 아늑하죠? 프리미어 더블입니다. 그리고 저쪽에 여기 켄싱턴에서 유명한 정원이 있다고 해요. 어, 캡슐 커피도 있고 여기 물 끓이는 것도 있고. 어머, 슬리퍼도 있었네. 여기 미니 냉장고, 샘성. 어메니티도 많이 없어요. 여기는 어메니티는 폼이랑 여기 바디 로션도 있고 바디 샴푸, 컨디셔너, 샤워젤 다 있고요. 그리고 욕조도 있어요. 어, 너무 좋아. 지금은 난방만 작동되고 있대요. 이걸로 조절하면 된다 그랬고. 아늑한 우리의 하루 숙소.
남편 덕분에 돈 줬어.
헤헤. 제 직장에서 프로모션하고 있는 호텔이어가지고 싼 가격에 왔습니다. 우와, 김연아 선수 이나바오.
아, 그러네.
우와, 멋있다. 공주님이 내려오실 것 같은 계단이야.
어.
그치? 이 층에는 귀여운 곰돌이가 인사하는 키즈카페입니다. 저 진짜야?
대표 선발전에서 착용했대.
친필 사인 스파이크래.
한쪽은 어딨어?
그러게 왜 한쪽만, 다른 한쪽은 다른 쪽, 다른 호텔에 기증했나?
그런가?
저기 글램핑장도 있어요. 저 멀리.
분위기 좋다.
어.
고라니 나오고 이럴 것 같아.
아!
뒤에.
저기 가서 찍을까?
아니,
왜? 어린 왕자가 여보한테 꽂죠.
오빠가 주는 게 아니잖아.
아, <laughs> 감동. 우리 와이프 이렇습니다. 제가 주는 거 아닌 건 안 받아요.
싫어서 그래. 귀엽다.
분수 보고 있어.
응.
어, 여기 예쁘다. 여보 여기 서봐.
Jingle bell, jingle bell.
징글바울. 오, 예쁘다 여기.
나 닭싸움 왕이었어.
나 이거 왕이었어?
근데 닭싸움을 다 같이 언제 한 번 한 적이 있어.
응, 응.
근데 내가 다 이길 것 같은 거야.
어, 어.
난 아직 팔팔한데 몇 명 안 남은 거야. 내가 바로 내렸어, 다리. 일 등 하기 싫어.
어머, 양보할 수 있는 여자.
아, 왜 찍어? <laughs> 관심 받고 싶지 않아.
<laughs> 아니, 어느 정도로 관심 받기 싫었으면 <laughs> 그거를 포기해 그냥.
티비도 있어.
가져오신 거 아니야? <laughs> 어, 글램핑장이라서.
아니, 옆쪽에도 있는데? 투숙객이 이거 이렇게 쓰는 건가 보다.
어, 장수연. 산양삼을 품은 닭. 어, 장수연. 가을 때는 이렇게 됩니다. 메뉴가 되게 다양해요. 여기 밑반찬이 되게 잘 나오고 맛있다고 해요. 우와. 어, 산양삼이네요. 음.
엄청나. 홍만두국. 홍만두국. 오, 만두 엄청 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보. 감사합니다. 우와. 오, 맛있겠다. 국물 진짜 진하다. 와, 엄청나요. 진짜 맛있어요. 여기 안에 밥이 막 영양밥 같기도 한데 한방 느낌이 되게 좋아서 쓰거나 막 그런 애들이 싫어할 맛이 아니고 또 단맛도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색깔이 달라진 곰탕. 음, 매콤해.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은 드셔도 되게 맛있고 맛있게 매워서 좋아요. 이거 뭐야? 엄청 커. 와우. 아따, 배부르다. 여기는 금액이 삼만 원이었는데 메뉴 세 개 시켜서 먹었어요.
여기도 카카오맵 리뷰가 되게 좋아. 사장님이 친절하시고 밑반찬들이 다 맛있다고.
리뷰가 음, 진짜 맛있었어요.
내가 어떤 블로그 본 거에서는 냉이 무침 막 이런 것도 있더라.
음. 냉이는 안 나왔던데.
제철 식재료로 하시나 봐.
아, 그래서 메뉴가 매번 다른가 보다. 너무 맛있었습니다. 장수현 감사합니다. 우리 예쁜 오늘의 집 켄싱턴 하루 마무리!
Oh my god.
오늘의 오티디 안녕. <laughs> 오늘은 배낚시를 하러 갑니다. 밥 먹고 배낚시하러 갈 거예요. 안녕.
안녕. 우리 이제 홍게 먹으러 갑니다.
홍게, 홍게 무한리필 먹으러 갑니다. 예, 갑시다. 우와. 속초, 속초 가는 거죠. 와!
강릉 갔다가 속초 갑니다.
강릉 상인의 횟집 홍게 무한리필. 오자마자 주신 정갈한 한상. 오면은 바로 쪄주시더라고요.
원래 이렇게 나와요.
응. 와, 뭐, 뭐, 몇 마리야 이게.
이거 다 드시면 저희가 또 바로 세팅해서 나와요.
네.
회무침은 게딱지밥하고 하고, 하고 같이 먹어요. 그래서 엄청 맛있어요.
아, 아, 맛있겠다.
게딱지밥 일단은 요 다리부터 자르세요. 이렇게 가르쳐 드릴게요.
네.
여기서 마디 옆에, 마디 옆에 작은 쪽으로 이렇게 하면 돼요.
마디 옆에. 네.
그냥 간단해요.
어,
어렵지 않아요. 자, 또 마디 옆이니까 여기.
어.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우와, 육즙.
네, 이렇게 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조금 먹는 사이에 다 나와버린 홍게라면, 와, 엄청나다. 파도 엄청 많이 들어있고. 여기 이거는 회무침. 좀 이따가 딱지밥도 나온대요. 진짜 많이 주신다, 근데.
미쳤어.
너무 맛있겠다.
행복해요.
감사히 먹겠습니다. 짠. 짜자자잔. 게딱지밥 두 개. 형도 고소한데 이거 누룽지 생겼어.
쳐주신 건가?
어, 미쳤어.
대박.
대박이야. 짠.
너무 잘 어울린다.
자.
달고 고소하고 짭조름하고 새콤하고 모든 맛이 다 섞여 있습니다.
응. 깻잎도 있어서 더 맛.
한 번 더 리필을 받았습니다. 세 마리나 더 주셨어. 완뚝배기. 홍게 완뚝. 잘 먹었습니다. 손이 완전 쪼그라들 때까지 열정으로 먹었습니다. 감사히 먹었습니다.
비가 와.
배 못 뜨는 거 아니야? 비 이렇게 오는데.
비 와도 뜨긴 뜬다고 했는데.
비바람 몰아치는데 뭐 안전하겠지.
<laughs> 네.
내가 구해줄게. <laughs> 배 안에 갇히는 홍도씨.
아.
이빨로요?
진짜요?
얼마 이빨로 죽겠어.
<laughs> 깜짝이야.
자, 이렇게 반통, 반통.
네.
자, 요것만 식수 철사.
어? 떨어져서 깜짝 놀랐어.
수도 육십 미터, 육십 미터.
이상진이 지렁이를 만지다니. 그리고 뭘 내리던데?
계속 열심히 내려가고 있어.
오, 잡았다!
어, 오, 뭐야, 이거.
<laughs>
우와.
어, 크다. 여기 봐봐, 오빠.
<laughs> 홍태공님, 세월을 낚는 중이신가요?
축하해.
오! <laughs> 제대로 잡았네. 와, 뭐야. <laughs> 뭐래. 오, 어, 엄청 팔딱거려.
엄청 커.
대구예요?
엄청 커요.
우와.
우와, 대박.
우와, 대구야.
오빠 들고 있어봐. 우와, 잡았다.
우리가 잡은 거 손질해주고 계십니다. 구이나?
찌개용으로 손질해 주신대요.
대구치고 작아요? 작아요.
아, 작아요?
작아.
여기 여기 딱 좋다. 낚시하고 따뜻하게 먹으니 좋네요.
그러니까 바닷일은 정말 힘든 거야. 관식이 정말 힘들었겠다.
그니까 어떻게 그렇게 매일매일 빠짐없이.
아침에 매일 나갔지. 관식이 생각 많이 냈다.
생수병을 호텔에서 올려가지고 이렇게 왔어요. <laughs>
만선이요, 만선. <laughs> 아바이 순대는 알고 있었는데 아바이 마을에는 처음 알았습니다. 오,
들어와요. 맛있게 드릴게요.
음, 오, 오징어.
되게 귀엽다. 어, 진짠가 이거?
오, 이거 뭐야?
가짜가.
가짜 같지? <laughs> 저렇게 판다는 거겠죠? 저희가 찾아가는 가게가 또 있습니다.
어, 여기.
어디? 어?
고원.
아바이 마을 이 대 고원. 얼마나 오래 하셨으면 이 대가 이어서 여기를 왔습니다. 고원. 되게 식사 종류가 많고 순대도 되게 종류가 많네요. 일단 모든 순대랑 아바이 순댓국을 시켰습니다. 맛있겠다. 따뜻할 것 같아. 낚시하고 와가지고 추웠는데.
음.
첫 번째로 나온 아바이 순댓국. 음, 건더기 엄청나네. 아바이 순대가 난 뭐 다른 그 음식 이름인 줄 알았어. 아빠 아빠 부르는 그 사투리래요. 아바이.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푸짐하다. 아바이 오징어 순대. 너무 맛있다. 오징어 순대.
한 입에 다 먹었어?
음.
아, 뜨거운데?
음. 짠. 아바이 순대. 콩이 들어있나? 콩이 씹혀. 당면도 있어서 되게 좋다 진짜.
너무 맛있었다.
오빠가 낚시를 열심히 해서 <laughs> 그런지 진짜 잘 먹었다.
완두. 속초 중앙시장에 왔습니다.
슈퍼멤버스라는 어플에서는 다양하게 여기서 체험을 해볼 수가 있더라고요.
오.
되게 많아. 젓갈도 있고 튀김도 있고.
어. 통영 생각나네. 어, 사람 엄청 많아요. 아, 이거 중앙닭강정이 되게 맛집이에요? 우리 이거 먹을 생각 없어요. 황부자 젓갈 찾았다. 사람이 엄청 많아요. 우리 저쪽 가야 되는데. 오징어 젓갈, 가자미 식혜, 낙지탕, 맛이야, 가리비.
백명란 회예요.
음, 음.
우와.
통이 되게 예쁜 걸 담아주신다.
젓갈도 이만 원어치만.
오징어 젓갈 시식도 좀 해볼 수 있어요?
누룽지가 아니라 그냥 오징어 순대죠. 자, 여기도 두 줄 일행
짠.
맛있다.
오, 맛있다. 맵지도 않고 달달달달 맛있어. 어, 밥도둑이야, 밥도둑. 진짜 밥 먹고 싶다.
실례죠, 사장님. 오징어는 말 그대로.
이렇게 와이프 덕분에 돈을 안 쓰고 십만 원대로 강릉 여행을 마쳤습니다. 와이프의 엄청난 글쓰기 능력으로 인해서 이렇게 체험단으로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었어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박 이일 십만 원대로 여행할 수 있다.
있다.
<laughs> 있다. 술빵이랑 이것저것 먹어보고 싶었는데 지금 줄이 장난 아니에요. 아쉽지만 그건 다음 기회에 먹어보는 걸로. 음, 다음에 또 옵시다.
봅시다.
안녕.
즐거웠어요.
즐거웠어요. 뿅, 뿅.